마지막 한자. 둘, 셋, 넷. 꽃두부.
올려야 하나요?
꽃두부. <laughs> 쏟아졌어요.
빨리 쓰세요.
으, 네. 꽃두부. 호두, 호두.
걔 이름이 뭐라고요?
나를 내가 아는 한자라서 좀 쉽네.
다 잘랐어?
응. 어디 보여줘?
여기 붙여주세요.
됐다.
잘했어. 자, 이제 두 번째 글자.
두 번째 글자.
뭔 달월.
달월. 요를 써볼까요? 오월 팔일.
그리고 여기 아까 배웠던 글자. 그렇지, 그렇지. 훈.
달,
음,
일.
잘했어. 이거는 달을 뜻하고, 이거 읽어주세요.
달을 뜻하고 월이라고 읽어요.
자, 이제 쓰기 해볼까요? 읽어봅시다.
잠깐만, 이건 다 알고. 월급.
응, 월급.
어, 월급, 월급, 회사원 월급.
그렇지.
한 달 동안 일한 대가로 주거나 받는다.
자, 이제 문제 풀어보자.
다음은 뜻에 알맞은 한자를 보기에서 찾아 번호를 쓰세요. 달, 달.
참 잘했어요.
백 점이야?
어, 백 점이에요.
엄마, 나 실수로 내 손톱을 자를 뻔했어.
어? 조심해.
어? 아비부.
응, 아비부.
어미모는 엄마? 어, 어, 어미모야, 이게?
맞아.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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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
자, 오늘의 마지막에, 마지막 한자.
아비부. 마지막 한자.
이거 봐요.
백두산. 다음 밑줄 친 말에 해당하는 한자를 보기에서 찾아 그 번호를 쓰세요. 산에는 아름다운 꽃이 피었습니다. 산. 삼 번.
굿잡.
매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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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산. 아이, 까불고 싶은데 까불고 싶은데 유튜브 안 찍을까봐 까불 수가 없네.
가보고 싶다.
자유시간에 까불어라.
이번엔 여기에다 불칠해볼까?
잘했어.
매산이다. 매산이다.
오늘 배운 거 세 개 뭐뭐 있어요? 안 보고 말하기. 첫 번째, 해를 뜻하는 글자.
응, 알아.
뭘까요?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?
<laughs> 매산도 아니었고 달월도 아니었고
쓸 수는 있겠어?
일? 한일 아니었고 <laughs>
모양은 기억나? 모양 한번 써봐봐. 그렇지. 날일.
달일 달월.
두 번째 배운 한자 뭐였죠? 달월 쓸 수 있을까? 한번 써봐봐.
네. 달월 엄마?
어, 달월. 오, 잘했어. 그 다음 마지막.
매산.
잘했습니다. 오늘의 한자 끝.
끝이다. 땅땅 끝이다. 땅땅 끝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헛두 헛두 다 했습니다. 아, 잠깐만.